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한 주간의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주가 위치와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지난 시월부터 현재까지 구만 원 조금 아래 또는 십일만 원 선에서 박스권이 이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너무 지루한 시간이 흘러가죠. 잠시 주식 대가들의 한번 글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오마하의 혀인이라고 그러죠. 주식에서 두 번째로 부를 축적, 최고로 부를 축적한 사람이고요. 천구백삼십 년 출생입니다. 여러 가지 워렌 버핏은 명언이 남겨져 있죠. 가치 투자의 대가로서. 어, 저는 이 두 가지의 그의 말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십 년 이후 정도. 어, 과거에 나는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고 애를 쓰지 않는다. 흔히 우리가 이런 말이 있죠. 돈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서 찾아오도록 만들라, 이런 어른들의 말씀이 있죠. 돈을 벌려고 애를 쓰지는 않는다. 돈을 벌고 싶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주식시장이 바로 다음날 문을 닫고 오 년 동안 문을 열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그러한 가정하에 나는 주식을 산다. 주식을 최소 이 말은 오 년 동안은 어, 작은 등락에 연연하지 않고 기업의 성장 가치를 보고 나는 주식을 산다, 이런 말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희일비하는 차트로는 주식의 미래를 알 수 없다. 아, 저도 역시 공감되는 부분이고, 그러나 차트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식 투자는 장기 투자, 가치 투자, 수익 매매, 초, 데이 트레이딩 여러 가지 투자의 형태가 있죠. 아, 장기 투자를 워렌 버핏 같은 사람은 크게 다양한 기업을 운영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저희같이 소액 투자자는 몇 종목 내에서 그러면 여러 가지 가진 투자 형태가 있겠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서도 너무 지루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음, 그러나 그런 것은 스킬 부분이라서, 어, 똑같이 내가 만약에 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백 주를 가지고 또는 오십 주를 가지고, 어, 현재의 기관 투자가 외국인 투자가들은 항상 그렇죠. 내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의 십 퍼센트 미만에서 늘 사고 팔고도 하는 것이죠. 물론 전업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인 투자들도 가급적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너무 지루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어, 어, 조금 더 올랐을 적에 직접적으로 아래의 호가창에다 때려두는 것이 아니라 위에 걸어두고 하는, 어, 그렇게 해서 생업에 열중하시면 그러한 방법도 있습니다. 그것은 대단히 미세한 차이지만, 에, 대단히 시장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도 있어요. 어, 차후에, 어, 주식 강좌에서 그러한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똑같이 내가 어떤 단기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만, 어, 어, 익절하고 싶다 그러면 직접 시장가로 매도를 치는 것보다 위에다가 걸어두는 그 차이는 같은 수익률이지만은 시장을 교란하지 않고 안정되게 하면서 내가, 어, 다수의 물량을 쥐고 있는 주주로서, 주인으로서 큰 성장하는 데 있어서 절대 방해가 되지 않는 다양한 매매 패턴은 있어요. 많이 지루하신다면 그렇습니다. 어, 그러나 현재 이곳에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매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귀찮은 일이기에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요, 저라고 한다면 삼 년, 사 년 이상의, 에, 그러한 흐름을 보고, 어, 영상을 준비하고, 어, 이렇게 팔만 칠천 원 이하에서부터 매도하다가 얼마 전에는 구만, 십만 원 아래에서도 사실은 조금 이, 음, 매수를 한 상황인데요. 볼첸의 유증에 참여를 하고, 어, 이렇게, 어, 그러나 벌써 한 달 보름 정도를 이때가, 어, 원천 개발자가 유상증자 참여했고, 어, 지금은 또 역시 전저점 자리 근방에 와 있습니다. 어, 다른 기업적인 문제보다는 수급 상황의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이렇게 월봉 같은 걸 보게 되면 더디디, 더디기는 하지만 점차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점. 어, 절대로 추격 매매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가급적이면 아래 어느 정도 욕심을 비우고 해서 장기적으로 어느 정도 투자를 한다는 마음으로 한다면 서서히 점점 점점 올해는 좀 더 요것의 저점들의 높여지는 기울기의 각도는 조금 더 높아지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와 같은 요런 현재의 월봉의 모습의 각도는 이 정도죠. 어, 그래서 올해 열두 개의 봉우리는 좀 더 이와 같은 모습으로 더디지만, 물론 이와 같은 <laughs> 상승했으면 좋겠지만 시장은 늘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현실이죠. 어, 최근에 지난주에 영입의사도 나왔더라고요. 전문 경영인으로 김동건 사장을 선임을 했다. 아, 진양곤 회장과 각자 대표 체제로 이렇게요. 김동건 사장은 어, 이, 어, 최고 경영자로 김동건 사장을 영입했고, 어, 주식 주주총회에서 정식 선임할 예정이고요. 어, 하버드 물리학과와 법학을 전공했고 미국 법인, 어, 일했고 월스트리트 도이치뱅크 뉴욕지사에서도 근무했었다. 이천오 년 유진자산운용 대표이사를 역임했고 이랜드그룹의 씨에프오로 재직했고 어, 비즈니스 기업인 다날에서 부회장으로 어, 경영기획과 엠앤에이 등을 담당하며 경영 능력을 인정받았다. 어쨌든 이와 같은 새로운 인재 영입으로 어, 올해부터의 좋은 흐름을 기대하고 있는 바입니다. 물론 이 영상은 매수 매도의 권유의 영상은 아니고요. 어쨌건 주주로서 이와 같은 인재 영입을 하고 학회에서 의미 있는, 올해는 개인적으로는 사월과 유월에 미국 암학회 등지에서 큰 학회 발표로서 인정받았으면 좋겠어요. 최근에는 조금은 개인적인 주주 생각이지만 중국인들을 많이 우리는 믿지를 못하죠. 너무 대국이고 어, 호연지기가 강한, 소위 말하면 뻥이 너무 심한 에, 그러한 나라이기 때문에 어, 조금 학, 음, 중국의 학회에서의 발표를 조금 어, 의아해하는 눈초리, 에, 그런 것도 이, 조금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우리는 이천십구 년에 에스모에서의 최고 논문상, 음, 그리고 에스모, 어, 작년에도 역시 구월 에스모에서의 에, 예, 의미 있는 학회 결과를 좀 우리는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의 에, 중국에서의 항서제약이라든지 에, 이런 곳에서의 발표도 있었지만요. 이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국내에서도 임상들이 서울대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임상을 하고 있으니 시간이 흘러가면서 저는 그걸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모든 것은 빠른 시일 내에 되면 좋겠지만은 교육도 백년 대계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기업도 역시 점진적인 상승, 어, 어떤 종목에서 어느 분께서 이동평균선에서 말씀을 하는데요. 사백팔십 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자주 하시더라고요. 어, 지금은 좀 그렇고, 어, 차제에 사백팔십 선 이후에 터치를 하게 되면, 어, 주가가 많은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지에 대해서는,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팔십 선은 바로 이 년이죠. 이 년. 이 년이라고 하는 기간은 어떤 기업에서, 어, 임상이라든지 어떤 제조업이라고 한다면 어떤 기술, 그러한 것들이 발표를 하고 서서히 이제, 에, 상용화라든지 대량 생산의 시발점이 되는 그런 기간이 이 년, 삼 년입니다.
어, 증시에서는 주가를 조작을 하고 작전하는데도 일 년, 이 년이 걸린다라고 하죠. 어, 그래서 사백팔십 선, 또 어떤 분들은 천일선에 대해서 대단히 중요시하게 됩니다. 어떤 종목이 크게 성장을 하려면 십 년 주기로 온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요. 어, 사백팔십 선은 우리가 윌리엄 오닐이라고 하는 최고의 주식, 그런 책이 유명한 책이 있죠. 거기에서 많이 언급한 건데 차후에서 그럴 것이고요. 어쨌든, 어, 현재 월봉상으로 이렇게 보면 에이치엘비도 그렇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한번 볼까요? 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어, 점차 저점들이 높여져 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천십오 년, 어, 사명이 바뀌면서 이때부터도 점차적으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어, 좀 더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과거보다는 이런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한 달, 몇 달 이런 단기 투자보다는, 어, 중장기로서 삼 년, 사 년 이상, 이제부터는 제가 이천이십 년 에이치엘비를 한 것은, 어, 칠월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예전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그렇고 에이치엘비도 했지만, 에, 그동안 하지 않았어요. 어, 작년에 시작을 한 것은 바로 그러한 것을 봤기 때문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월봉을 보게 되면 상당히 가팔라지는 모습을 올해부터 볼 수 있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이치엘비 역시도, 어, 더디지만 상당히 진폭이 움직임이 커지고 있죠. 어, 이것이 월봉인데요. 어, 보시게 되면 이제 이천십팔 년도부터 그 움직임과 거래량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과물이 점점점 무르익어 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렇게 현재에 보게 되면 시장도 대단히 불안해요. 어, 기관 투자가들에 인해서 연일 매도하고 있죠. 이건 역시나 다른 곳에서 자주 언급을 드렸지만, 어, 이르면 이월 십일 설날 전후, 그리고 길어도 삼월 초 이전에는 기관 투자가 물량의 한계에 봉착할 것이다. 현재 고객 예탁금은 육십칠조, 어, 연일 모든 기관과 외국인의 물량을 개인들이 달라진 증시 문화에서 받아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육십칠조 이천칠백억 원의 현재 고객 예탁금이 쌓여져 있습니다. 어, 외국인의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요, 오 점 구일 퍼센트. 어, 최근에 기관 외국인이 매도세를 보였지만, 어, 기관은 조금 더 엘생에 대해서는 들어온 모습이고요. 어, 그렇게 육 퍼센트, 오 점 구일까지 좀 내려갔지만 육 퍼센트에서 등락폭은 그렇게 크게, 에, 내던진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에이치엘비 역시나 마찬가지죠. 십삼 퍼센트 정도의 여전히 매수 우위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주가만 바닥권의 박스권의 아래에 위치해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일봉상에서 말입니다. 따라서 현재 가격은 저점에 형성되고 있지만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가에서 그렇게 매도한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다만 기다림에 지칠 뿐입니다. 분봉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구만 원 아래에서는 그 모습이 대단히 적은 기간을 보유하고 있죠. 구만 원대 아래라고 현재 금요일에 구만 칠백 원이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이만 사천 원 아래, 저도 이만 사천 원 아래 조금 사는 모습 놨고요. 어, 음, 이렇게 봐도 그렇게 구만 원 아래에서는 기다림만 더 힘들 뿐이지 크게 개의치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월봉을 보시고 먼 장기적으로 좋은 흐름 기대해 가면서 올해는 좀 더 인재 영입도 했고 그래서, 어, 좀 더 기대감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매수 매도 여-, 영상 아님을 다시 한번 밝혀드리고요. 어, 오늘 휴일에 일요일 예, 건강하시고 좀 더 여유로운 생각으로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 그리고 응원드린다는 메시지 또한 남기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